안녕하세요. 합리적 구매를 위해 발에 불나게 뛰는 남자 발품남입니다. 추운 날씨와 함께 걱정해야 할 것이 바로 건조한 날씨인데요. 그렇게 되면 가장 먼저 찾는 것이 바로 가습기입니다. 가습기는 어느 정도 공부를 하여 구매할 필요가 있는데요. 가습기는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초음파 가습기와 가열식 가습기, 자연기화식 가습기로 나눌 수가 있죠. 세 가지 방식에 대해서는 지금 나오는 표와 같이 정리를 해두었으니 이 표를 보고 어떤 가습기가 가장 나에게 맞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가격대는 있지만 가장 효율이 좋은 제품이 바로 자연기화식 가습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생적이면서 습도 유지도 편리하고 소비 전력도 낮기 때문에 사용하기 좋은 가습기입니다. 그럼 자연기화식 가습기 중 어떤 제품이 나에게 가장 적합한 제품일지 BEST 4 바로 출발해봅시다. 먼저 4위는 오아 에어워셔 가습기입니다. 가격은 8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이 제품은 1위에서 3위보다는 성능은 조금 떨어지지만 디자인이 예뻐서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동그랗고 심플한 디자인의 다리 부분은 우드 처리를 해두어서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가 나는 제품이네요. 그리고 이 제품의 또 다른 특징은 물탱크가 별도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가습기 상단에 물을 직접 부으면 구멍을 통해 제품 본체로 흘러 들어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 2리터까지 부을 수가 있고 물이 일정량 이상 차오르면 인디케이터가 올라와서 더 이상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다만 물탱크가 별도 존재하지 않아서 세척과 관리가 다소 불편할 수 있다는 점은 아쉬운 점이네요. 제품 하단에는 LED가 장착되어 있어서 무드 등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필터는 washable 필터가 적용되었고 최대 분무량은 200cc입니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깊이 순서로 258, 338, 307mm이고 무게는 2.8kg이네요. 자동 습도 조절 같은 편의 기능은 제공되지 않는 것은 좀 아쉽습니다. 오아 에어워셔는 이쁜 디자인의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잘 어울릴 제품이겠네요. 3위는 인지도가 높은 샤오미 스마트미 2세대 제품입니다. 가격은 직구이기 때문에 시기별로 차이는 좀 있지만 약 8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습 방식은 자연 기화 방식이고 필터의 종류는 타 제품과 조금 다른 디스크 방식입니다. 게다가 이 제품은 비싼 디스크 필터 가습기 중에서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디스크 방식은 여러 장의 디스크가 수조에 반쯤 잠겨 회전하면서 팬으로 바람을 지나가게 하는 방식입니다. 디스크 필터의 장점은 관리만 잘하면 필터를 교체할 필요 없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반대로 단점은 한번 세척할 때 디스크를 모두 분해해서 세척해야 하기 때문에 관리가 번거롭다는 점이죠.
다음으로 제품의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동 모드가 제공되고요. 물통의 크기는 4리터이고 최대 분무량은 시간당 240ml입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순서대로 240, 363, 240mm이고 무게는 4.3kg이네요. 제품 상단의 수위가 5단계의 LED로 표시가 되어서 편리하고요. 상단의 버튼을 눌러 가습량을 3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좋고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디스크 필터를 찾고 있는 분에게 아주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2위는 원더스리빙 미스킹 H19입니다. 가격은 약 17만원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이 제품은 가격대는 올랐지만 가습량도 같이 올라갔기 때문에 침실뿐만 아니라 넓은 거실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필터는 물세척이 가능한 washable 필터가 적용되었고요. 필터 세척은 중성세제를 이용하여 주 1회 손빨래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소프트 필터가 2장이 제공이 되는데 세척만 잘해준다면 최대 3년까지도 필터를 사용할 수가 있다는 점은 장점입니다. 물통 용량도 5.3리터로 큰 편인데요. 물통 위에는 손잡이가 달려 있어서 쉽게 분리하고 세척할 수 있습니다. 또한 3가지 자동 가습 모드가 제공되고요. 최대 가습량은 시간당 650ml로 타 제품 대비 큰 가습 능력을 가지고 있네요. 상단에는 터치 디스플레이가 제공되고 직관적인 확인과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에서 습도와 온도를 확인할 수 있고 각종 모드를 조절할 수 있으며 풍량은 총 4단계까지 설정이 가능하네요. 원더스홈 전용 어플을 통해 다양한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역시나 높은 가격과 큰 사이즈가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 작은 침실에 둘 것이 아니라면 넓은 공간의 가습을 위해서는 이 제품이 아주 적합해 보입니다. 1위는 큐디스 토리 CF6218 제품입니다. 가격은 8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이 제품 또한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깔끔한데요. 게다가 3가지 밝기 조절이 가능한 LED 무드 등이 제공되어서 인테리어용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제품의 스펙도 살펴보겠습니다. 가습 방식은 자연 기화 방식이고 washable 필터가 적용되었습니다. 가습량은 시간당 300ml까지 가능하고요. 자동 습도 기능이 제공되고 목표 습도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물통의 크기는 3리터이고 권장 면적은 4에서 5평이기 때문에 침실에 놓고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깊이 순서로 229, 336, 229mm이고 무게는 약 2.7kg으로 가벼운 편이네요.
제품 하단에 수위 표시창이 제공되어 물의 잔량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가습량은 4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 외 기능으로는 취침 모드, 오토 모드, 목표 습도, 타이머 기능이 제공됩니다. 필터는 물로 세척이 가능한 washable 필터가 제공되었으며 권장 교체 주기는 6개월입니다. 이 제품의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수위를 확인하기가 좀 불편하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이 점만 빼면 방에 두고 사용하기에는 가장 적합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자연 기화식 가습기를 구매하려는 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